분당 리모델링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될 가능성이 99%예요. 초과이익 환수에 대한 부분들, 평촌의 포인트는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분당 리모델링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역세권 리모델링이 가능할 것 같고 재건축이랑 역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초과 환수도 있고요. 네, 이제 일단 리모델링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빠른 데가 있잖아요. 구미동도 나쁘지 않고 제일 빠른 데는 정자동에 있는 한솔 5단지가 제일 빠르죠. 얘가 이제 될 가능성이 99%예요. 그리고 이 99%라고 확신하는 거는 얘보다 형님이 있잖아요. 그 형님은 송파에 있죠. 송파도 이제 6월달에 분양하고 지금 분양한 게 있어요. 쌍용에서 플래티늄, 송파도 플래티늄이라고. 그리고 더 형님 있잖아요. 강남. 강남에 개포 우선 9차 입주를 했습니다. 그 말은 리모델링은 가능성이 있는 거고, 나중에 이제 리모델링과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이 혼재가 되어 가지고 완화가 되면은 이게 조금 뒤틀릴 수 있는 아파트들 몇 개가 있겠지만요. 이미 지금 간 거는 진행을 할 수밖에 없어요. Go back 뒤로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리모델링은 가능할 것 같고요. 재건축이 있는 데는요. 일단은 분당에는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아파트들이 좀 있습니다. 대지 지분을 봐야 되고요. 용적률을 봐야 되고요. 입지 가치가 있는 데는 되게 재밌는 건 이런 거예요. 용적률이 200%가 되었는데도 재건축을 한 데가 있어요. 거꾸로 용적률이 180, 170인데도 리모델링을 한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입지의 가치가 좋으면요, 어떤 방법으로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분당에는 재건축 가능성이 있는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과이익 환수에 대한 부분들, 여기랑 많이 떨어지는데 초과이익 환수가 있다고 하는데 괜찮아요. 왜냐하면 초과이익 환수제는 초과이익 환수에 대한 특별법에 의해 가지고 과거에 노무현 정부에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시장이 안 좋아지니까 어떤 상황이 일어났냐면은 2018년도 이전까지는 유예를 시키고 초과이익 환수라는 게 아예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예된 게 해지가 되고 이걸 연장하는 연장하지 않느냐의 기로에서 현 정부에서는 이 부담금을 주는 게 옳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일단 초과이익 환수를 지금 부활을 시켰어요. 그리고 초과이익 환수에 대한 부분들도 헌재에 갔는데 합헌 판결을 12월 달 2019년 12월인가 2020년 12월에 합헌 판결이 내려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진행될 수 있지만요. 이 법도 저는 나중에 시장이 정상화가 되면요, 유예가 되거나 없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에 있는 규제들이 미래에도 적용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 안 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분당의 재건축은요, 아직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그 10년, 15년 동안에 정책과 정권이 바뀔 수 있는 어떤 방향들은 너무 커요. 그래서 초과이익 환수가 그때도 적용될 것이다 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초과이익 환수는 사실은 조합 설립인가 이전에 추진위 승인부터 준공까지의 초과되는 금액이 최소 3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그 3천만 원에 대한 50%를 부담금으로 내는 건데, 이거 지금 그러면 추진위까지는 금방 가지 않냐? 어렵습니다. 추진위 승인 되게 어렵습니다. 은마 아파트 보세요. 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있잖아요. 추진위라는 것 자체를 지금 구성을 승인을 받으려면요, 경쟁을 해야 돼요. 여러 추진위가 있어요. 그게 조합까지 가려고 하면 한 개의 추진위가 선택이 돼야 되는데 은마 아파트는 그걸 아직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생각보다는. 그런 입지가 좋은 데는. 그래서 초과이익 환수제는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고 잠재성과 입지 가치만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재건축이 안 되는데 무슨 효과가 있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요. 재건축이 안 돼도 입지 가치가 좋으면요, 안전진단이 통과를 하고 추진위가 지정이 되고 추진위가 설립이 되고 조합 설립이 되고 그 다음에 사업 시행과 관리 처분이 되고 이렇게 쭉쭉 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주 철거, 착공, 준공, 청산까지 되는데 그 단계 단계마다 가격들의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 다만 하락장에는 반응하지 않아요. 하락장은 반응하지 않아요. 그건 감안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분당 리모델 가능성 있다고 생각하고요. 재건축 역하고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떨어져도 분당의 꼬리이기 때문에, 분당이 도마뱀이 아니기 때문에 꼬리를 자르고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평촌 한가람 세경도 이제 리모델링 아파트긴 한데 6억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매수할 수 있으면은 매수하셔도 상관없는 아파트긴 합니다. 평촌의 포인트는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평촌은 인덕원하고 평촌역하고 그 다음에 범계역이 있어요. 거기를 딱 잘라서 북쪽과 남쪽으로 따질 수 있겠죠. 북쪽 같은 경우는 행정에 대한 메카와 이제 소형 평수의 밀집과 그 위에 가면은 이제 월판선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 이제 그 선을 딱 그어서 평촌 범계 인덕원 아래쪽으로 가면은 거기는 몰세권이고 쇼핑에 대한 메카와 학군 수요에 대한 것들이 되게 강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북쪽보다는 아래쪽이 좀 나은데, 실질적으로 평촌 한가람은 평촌역에 가까운 북쪽 지역에 있지만, 평촌의 특징이 있어요. 구축이고 인프라, 도시 인프라는 잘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구축이 신축으로 나올 때 가격들의 변화들은 되게 커요. 근데 얘는 예비 신축이잖아요. 그래서 뭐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기서 또 비교를 해야 되는 게 이런 거예요. 인덕원의 엘센트로가 호가가 20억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적정 가격이 17억, 18억이에요. 17억 정도. 17억인데 저는 엘센트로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호재가 너무 많아서. 근데 엘센트로로 안 들어갑니다, 저는. 왜냐하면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라리 그걸로는 더 상급지로 갈 것 같아요. 서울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똑같이요. 한가람 세경에 6억에 매수하는데 투자금이 만약에 얼마 들어간다. 예를 들어서 4억이 들어간다. 그럼 저는 4억이 들어가면은 하남 쪽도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4억으로는 재건축 물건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가 좋다라는 건요, 실거주에 따라 다르고 투자에 다르고요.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투자금 대비해서 최고 좋은 입지에 가서 하락을 방어할 수 있는 부분과 조금 안 좋더라도 변화가 있어가지고 그 변화에 투자하는 게 있는데, 저는 여기에 들어갈 돈에 대비해서는 상급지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니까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작년 9월에 창동 아파트를 고점에 매수했습니다. 전망 어떨까요? 이게 이제 행복마님, 저는 이 결과에 대해서 고점이라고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고점은 항상 쇄신됩니다. 저는 신고가에 집을 사고 그 집을 매도하신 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 집을 왜 사냐고, 이렇게 비싸게. 근데 저는 싸다고 생각을 했어요. 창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집이 상대적으로 저는 싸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노원이 작년에 엄청난 약진이 일어났지만요. 신축으로 변화된 시기, 단순히 아파트 하나가 변화되는 게 아니라 그 동네들이 다 노화됐잖아요. 이제 늙었잖아요. 그래서 새롭게 준비하는 과정이고 일자리도 들어오잖아요. GTX-C 노선도 들어오잖아요. 문화센터 아레나도 들어오잖아요. 여러 가지 변화들이 많아요. 조금 더 거시적으로 보면 노원구 쪽에 동부간선도로도 이거에 대한 개선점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고점은요 항상 갱신됐습니다. 은마 아파트 78년도에 분양을 할 때 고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 가격은 2천만 원대였어요. 고가였어요. 고가. 그리고 항상 고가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내가 살 때가 제일 비싸서 그래요. 내가 제일, 그리고 하락장도 있잖아. 하락장은 사람들이 잘 안 가서 그래요. 보통 내가 살 때가 제일 비싸요. 그래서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상승장에 또 탑승을 할 때 후반부에 탑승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점이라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요, 이거는 변증적이에요. 고가는요, 이 고점은요, 화폐 가치가 하락하면서 내가 이 고가가 그냥 평범한 가격으로 인정되는 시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되면 이게 또 갱신이 돼요. 저는 고점에 매수했지만요, 고점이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변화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고점이 계속 갱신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으로 보유하시고 입지 가치가 좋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 보편적인 얘기를 했어요. 창동에도 안 좋은 아파트들이 있어요.
뭐 이제 재건축이 잘 안 될 수 있는 아파트들이 있고, 그런데 대부분은 재건축이 되고, 그리고 조금 안 좋아도 초역세권이면 좋아요. 예를 들어 창동 말고 그 옆에 이제 노원역이 있으면은 노원역에 딱 붙어 있는 7단지, 얘는 용적률이 좀 안 좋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입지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준을 세운다면은 이게 고점일까요? 라고 결과를 내고 물어보는 것보단요, 분석을 해보면은 아, 이게 고점이지만은 앞으로의 가능성이 더 있겠구나를 생각하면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에 대해서 확인을 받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하지만요, 그 확인보다는 내가 이제 기준을 좀 더 세우시고 한번 좀 찬찬히 잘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보편적으로 창동에 있는 아파트는.